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일단 제가 누구신지 모르겠죠. 예, 제가 누구신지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어, 일단 저는 그 여러분들하고 세계 문제와 미래 사회를 학습할 이제 안연희 선생님하고는 다른 선생님이고요. 제 이름은 양대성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그 여러분들이 이렇게 온라인에서 좀 뵙게 되었는데, 어, 실제로 보지 못해서 좀 실제로 보고 이야기를 나누면 더 좋았을 텐데, 일단은 저희가 음, 사정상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점 여러분들한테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일단, 어, 저번 시간에 오리엔테이션을 마쳤고, 이제 이번 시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본격적으로 이제 처음 수업을 나가게 되었는데요. 일단 이 수업은 일단 안연희 선생님하고 저하고 번갈아 가면서 아마 이제 녹음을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수업을 좀 이끌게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저번 시간에 봤다시피 이제 목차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셨고, 안연희 선생님께서. 그래서 오늘은 일단 차례에서 이제 가장 첫 단원인 지정학적 갈등과 공존이라는 단원에서 우리가 가장 첫 번째 단원인 지정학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좀 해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어, 일단 여러분들 지정학이라고 하는 학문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좀 생소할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요. 뭐, 뭐 여러 가지 좀 이야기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 대략적으로 이제 땅과 관련된 학문이다. 혹은 이제 뭐 지리적으로 여러 가지 요소들하고 좀 관련된 학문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일단 지정학이라고 하는 학문은 음, 여러 가지 의미를 좀 이제 가지고 있다기보다는 이제 지정학이라 하면 이제 한마디로 이제 땅과 관련된, 그리고 땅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환경이나 이런 것들을 따져서 그 이제 뭐 특히나 이제 가장 많이 사용된 개념인 이제 국가, 국가와 이제 가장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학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지정학이라는 학문이 그 사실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제 존재해 왔고, 존재해 왔고, 이제 현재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사회를 보면 굉장히 중요한 학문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는 의견이 이제 학자들 사이에서는 이제 굉장히 이제 대다수의 의견인데요. 어, 일단 이 지정학에 대한 학문을 우리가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이제 학습 목표에 대한 이제 내용 이야기를 좀 하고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십일 페이지를 먼저 좀 펴볼까요? 네, 교과서 십일 페이지를 좀 펴보시면 이제 지정학의 의미와 중요성이라고 맨 상단에 나와 있고, 그 아래에 학습 목표가 나와 있는데요. 이 학습 목표 간단하게 좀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학습 목표, 첫 번째로 지정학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 지정학적 관계의 중요성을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오늘 그 수업을 이끌어 나가려고 합니다. 어, 이렇게 두 가지의 개념을 여러분들 오늘 수업이 끝나시면 의미를 좀 아시고 이제 중요성을 좀 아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수업은 어, 여러분들의 최대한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한 십오 분에서 한 이십 분 사이쯤으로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어, 그럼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지정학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될 텐데, 그럼 이제 제가 이제 그 화면에 띄워놨죠. 화면에 띄워놓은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정학적 갈등과 공존해서 이 내용부터 우리가 그 프린트에 찬찬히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보신 분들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그 우리가 클래스에 가면 그 이 지금 이 영상이 올라오는 바로 아래에, 바로 아래에 이 피디에프 파일로 제가 이 강의 자료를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셔서 이제 보시면서, 같이 보시면서 수업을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만약에 뭐 인쇄가 여의치 않은 학생들은 이제 나중에 저한테 따로 오프라인 계약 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정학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서 좀 먼저 좀 알아볼 텐데요. 뭐 이제 인간과 공간 그리고 지정학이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나와 있고, 먼저 일 번 지정학의 시작 및 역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그 내용부터 제가 좀 읽어볼게요. 참고로 이 내용은 우리가 이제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이제 축약해 놓은 거고, 그 앞서 오리엔테이션 때 안현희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어, 그 다른 교재라든가 참고할 문헌 같은 것들이 굉장히 좀 협소하고 그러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제 교과서를 위주로 이제 제가 설명을 덧붙이고 안현희 선생님께서 설명을 덧붙이는 방식으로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내용을 좀 읽어볼게요. 풍부한 지하자원과 좋은 기후 조건을 가진 정치적 공간의 획득은 국가의 중요한 목표였다. 해서 아까 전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정치적으로도 이제 굉장히 맞물려 있는 게 바로 이런 지정학이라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지정학의 시작이 이제 지하, 지하자원이라든가 기후 조건 혹은 이제 여러 가지 뭔가 땅에 있어서 지형의 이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 가지 획득하면서 영토를 넓히고 하는 게 이제 가장 첫 번째 이제 지정학의 목표이고요. 그다음에 그러면서 이제 지정학이 시작된 거고, 희소의 공간을 획득하기 위해 투자, 투쟁 지속되면서 국가 간 공간에 대한 지배 현상을 탐구하기 위한 과학적인 연구가 시작됩니다. 역시 비슷한 내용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러한 지정학에 대한 관심은 고대 그리스 시대부터 시작되었다고 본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정학이라는 건 아, 꽤 옛날부터 이미 존재해왔던 학문이고 체계화되진 않았지만 이미 옛날 사람들부터, 그러니까 이미 고대 시절부터 주목을 하고 있었던 학문이구나라는 것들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지정학이라는 이 학문 자체를 의미를 사람들이 이제 각 학자마다 조금씩 다르게 정의하고 있어요. 이 다르게 정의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가장 먼저 이 지정학이라는 의미를 부여하고 그 주창한 사람이 누구냐면 루돌프 첼렌이라는 사람이에요. 루돌프 첼렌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제 교과서 십이 페이지에 나와 있다시피 교과서 맨 십이 페이지 맨 위에 나와 있거든요. 어, 이제 스웨덴 사람이에요. 스웨덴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유기체로서의 국가라는 저서에서 천구백십육 년 이 저서에서 처음으로 이 지정학이라는 이 학문을 주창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이 루돌프 첼렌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이제 지정학의 의미를 지정했냐 보면 지리적 조직체 또는 공간적 현상으로서 국가를 연구하는 학문이다. 그래서 공간적으로 보았을 때 국가라는 것은 어떻고 이제 국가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어떤 것들이 있고 국가는 어떻게 구성되어야 되고 지리적으로 봤을 때 땅으로 봤을 때 뭐 기후적으로나 여러 가지 인문 환경으로나 봤을 때 국가 그 자체를 이제 연구하는 학문이 바로 이 루돌프 첼렌이 이제 지칭한 이제 지정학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어져 오는 게 그 이제 바로 이제 하우스호퍼라는 사람인데요. 이 하우스호퍼라는 사람은 그 독일 사람이에요. 독일 사람인데 이 독일 사람인 하우스호퍼가 그 이제 어떠한 이제 지정학, 그러니까 지정학에서 이제 어떤 요소를 포커스를 뒀었냐면 이제 그 생활 공간의 확장. 여기서 이제 이 사람이 생활 공간의 확장이라는 의미를 이제 굉장히 좀 중요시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주목했던 사람이에요. 즉, 그러니까 국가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생활 공간이 확장돼야 된다. 즉, 영토가 넓어져야 될 것이다. 영토의 확장이 필요할 것이다. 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이제 지정학을 그렇게 해석했던 사람이 이 하우스호퍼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옆에 의미를 보시면 땅과 정치 과정의 관계를 연구한 학문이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정치적이라든가 뭐 전쟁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땅을 넓혀가는 것들을 이제 생활 공간의 확장을 포커스로 두고 연구했던 사람이 이제 하우스호퍼라는 사람이 되겠고요. 네, 피필드라는 사람은 이제 미국 사람이에요. 피필드라는 사람은 미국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제 어떻게 의미를 지정했느냐? 외교 정책의 관점에서 국가를 지리적으로 연구하는 것, 사실 의미가 이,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크게 엄청나게 의미가 이렇게 상이하게 차이가 나진 않아요. 그래서 아, 지정학이라는 게 이제 그 지리랑 연관이 되어 있고 이게 외교, 정치, 이제 국가 간 외교나 정치 이런 것들과 이제 굉장히 밀접하게 닿아 있구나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외교적인 정책 관점에서 국가를 지리적으로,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위에 이제 북쪽에 러시아라든가 이제 <clears throat> 서쪽에는 이제 중국이 있고, 그다음에 동쪽 같은 경우에는 일본이 있고, 태평양을 건너서 이제 미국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그 선진국들이 이렇게 우리나라 주위를 둘러싸고 있잖아요. 그죠? 음. 이렇게 이제 강대국들이 둘러싸고 있는데, 이 강대국들 사이에서 우리나라가 이제 굉장히 이제 외교적인 다리 역할을 함으로써 이제 그 우리나라가 굉장히 좀 중요한 지정학적 위치를 갖고 있다라는 것들을 이제 외교와 관점에서 이제 분석했던 사람이 이제 픽필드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독일 지정학파 이제 학문 그 계층들이 되겠는데요. 정치적 사건에 대한 이제 공간에 대한 의존성을 다루는 학문. 그 이거 이제 무슨 말이냐면, 이제 공간에 대해서 얼마나 얼마나 이제 그 정치적 사건들이나 이런 것들이 일어났을 때 공간에 대해서 공간이 얼마나 중요하게 작용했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학문화 시켜가지고 이제 말했던 사람들이 독일의 지정학파가 이제 그 지정학의 의미를 이렇게 정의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제프리 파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제프리 파커라는 사람은 이제 국가관, 관계 및 정치 형태의 상관관계를 공간적으로 연구한 학문. 그래서, 아, 이 여기 위에 보시면 알겠지만, 지정학이라는 의미가 어떤 정치적인 관계, 외교적인 관계, 그래서 어떤 공간을 중심으로, 지리를 중심으로 이렇게 어떤 관계를 연구하고 어떤 그 현상의 변화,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 게 이제 지정학이라는 것들이 되겠구나라고 여러분들이 이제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지정학이라고 하는 게 그 세 가지 요소가 있어요. 이제 어 여기 우리가 교과에 나와 있지는 않은데, 뭐 공간, 시간, 인적 여러 가지 이렇게 요소들을 좀 따지거든요. 이제 공간이라 하면 이제 뭐 여러분들 쉽게 아는 이제 위치, 지형, 그다음에 뭐 지질, 기후 이런 것들 등이 이제 이제 공간적 요소에 포함이 되는 거고, 그럼 이제 시간적 요소는 뭐냐? 이 시간적 요소라는 거는 어 쉽게 말해서 어 여러 가지 이제 특정 시기의 이제 특정 시기에서 나타났던 어떠한 일정 공간의 변화, 그다음에 향후는 어떻게 변할 것인가, 이런 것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외교로 따지면 그런 거죠. 뭐 옛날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일제시대 때는 사실 그냥 식민지의 하나였으나 지금 어 독립 이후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현대사회에서는 굉장히 아이티로서 혹은 이제 여러 가지 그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러 강대국을 이어주는 교량 역할로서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지정학적 위치를 갖고 있다. 이런 의미가 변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인적 요소 같은 거는 이제 어 공간에 있는 이제 거주하는 인간을 다루는 것이고, 이 인간을 다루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뭐 인구 이동이라든가 뭐 인구 팽창, 뭐 인구 축소, 그다음에 막 사람들이 이제 이동하고 이주하거나 뭐 이런 사람들이 나가거나 이런 것들, 이제 국가 내외 들어오거나 나가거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그 분석하는 게 이제 그 지정학의 그 시간, 인적 요소가 되겠고, 그래서 이렇게 지정학은 공간, 시간, 인적 요소 이렇게 크게 세 가지를 분리하기도 한다 라는 거 그냥 참고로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예, 여러분들 지금 당장 알아두셔야 될 개념은 아니니까 그냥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따져보면 공간의 가치를 평가하는 종합학문이며 지리적 조건과 힘의 상관관계를 분석하는 학문으로 정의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지정학적 요소라 함은 이제 여러분들 교과서 십이 쪽에 읽기 자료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이제 그 축약한 내용들이 바로 이제 여기 그 이 프린트 나와 있는 내용인데, 국제 정치 주체들이 자신의 이익 획득 및 유지와 관련한 행동을 전개할 때 영향을 미치거나 행동의 근거로 작용하는 요소이며, 국가의 위치, 영토 위치 및 규모, 기후, 인구 및 인적자원, 천연자원, 사회 및 정치적 조직 등이 이제 지정학적 요소로 이제 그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이제 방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공간, 뭐 인구, 여러 가지 사회, 정치 이런 것들이 이제 맞물려 가지고 국가 내에서 이제 여러 가지 어떤 그 뭐랄까 국가가 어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그 이제 여러 가지 요소들을 이용할 수 있는, 뭐 방금 얘기 이번에서 이야기했다시피 인구, 인적 자원, 뭐 자원, 그다음에 기후, 영토 위치, 규모 이런 것들을 이제 이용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지정학적 요소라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 이제 지정학의 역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 교과서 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 지정학의 역할 및 중요성, 이제, 이제 지정학 역할, 그다음에 중요성까지 포함하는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역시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정리를 한 것이고요. 자, 그거 읽어보시면 한 국가의 외교관계나 군사와 관련된 행동 방침을 적절하게 설명할 수 있도록 해준다. 음, 그래서 아까 얘기했다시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 우리나라로 합시다. 근데 우리나라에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한반도는, 한반도는 북한과 남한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그죠? 어, 근데 그래서 여러 가지 북한과 남한으로 나눠져 있을 때, 남한에는 이제 그 삼십팔 도 분계선이 있죠. 이 삼십팔 도 분, 그 삼십팔 선이 있는데, 이 삼십팔 선에는 이제 그, 흔히 말하는 최전방, 어, 최전방에는 이제 군사라든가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군인 부대라든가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밀집이 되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이제 적절하게 이제 배치시킬 수 있도록. 그래서 전방 쪽, 그 우리가 소위 말하는 삼십팔 선 쪽에는 이제 군인 병력들이 좀 많이 배치되어 있고, 후방에는 비교적 좀 적게 배치되어 있는 이런 것들의 행동 방침 등을 적절하게 설명할 수 있어요. 왜 이렇게 배치되어 있냐고 물어봤을 때, 아, 우리나라는 일종의 휴전 국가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들을 설명해 줄 수 있다는 거죠. 지정학이라는 게. 그다음에 이 번, 국가의 정치적 실천 방향을 연구하고 개발하여 국가 경영자에게 제공한다. 그래서 정치적으로 우리가 외교 관계나 이런 것들 따졌을 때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이 어떤 것이냐라는 것들을 국가 경영자가 알 수 있게끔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서쪽에는 중국이 있고 동쪽에는 일본이 있고 북쪽에는 러시아가 있고 이런 것들을 따져봤을 때 외교적인 관계에서 어떻게 국가를 경영하는 사람이 이런 것들을 정치적으로 어떻게 이 사람들이 힘을 쓰고 머리를 써서 어떻게 외교를 해야겠느냐 이런 것들을 제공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국가 간 동맹, 전쟁, 개혁, 대규모 정치 및 경제적 결정 등 고려 시 필수적으로 요소를 제공한다. 그래서 방금 제가 이제 계속 예를 들고 있지만 북한과 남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분단 국가인 상태잖아요. 그죠? 어, 여러 가지 전쟁이라든가 개혁 이런 것들을 때 이제 한다고 할 때, 어, 지정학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느 위치가 중요하고 어느 위치를 먼저 사수해야 중요한지 이런 것들 등을 제공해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제공해 줄 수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과거에 대한 의미 부여 및 현재 및 미래에 대한 효과적 방향성을 제공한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어땠고 현재는 어떨 것이고, 아니 현재는 어땠고 어떻고 있고, 그다음에 미래는 앞으로는 어떻게 변해갈 것인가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이용해 어떻게 이용해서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이제 제공을 한다라는 거고요. 지정학적 분석 통한 안보에 대한 위협의 원인과 크기 가늠을 통해서 국가 안보 관련 정책 수립에 도움을 준다. 그래서 어느 병력을 어떻게 배치하고 일 번하고 굉장히 비슷한 내용인데요. 이제 안보에 대한 것들을 이제 지켜내기 위해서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지정학적, 즉 지리적으로 어 우리가 어떻게 우리 국토를 활용하여 이제 안보를 지켜내고 이제 관련 정책을 어떻게 수립할 수 있는가라는 것들을 지침을 마련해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일단 어, 첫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죠. 첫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고 여러분들 가볍게 읽고 이제 우리가 지정학의 역할이라든가 의미 정도만 이제 오늘 이제 그 가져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크게 어려울 내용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없다, 없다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아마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여러 가지 분쟁이라든가 이런 것들 내용을 이제 본격적으로 접하게 될 텐데, 어, 더 자세한 얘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안녕히 선생님 그리고 저와 함께 다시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공부한 내용들 짧게 수업했지만 짧게 수업한 내용들 잘 읽어보시고요. 잘 읽어보시고 한번 간단하게 복습하는 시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일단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